Honey, I'm a perfect ten. What does perfect even mean?
안녕하세요, 머법관티비입니다. 여러분 혹시 전세나 월세, 뭐 임대차 계약서 작성하실 때 혹시나 사기당하지 않을까 하고 걱정되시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임대차 계약 관련해서 여러분의 소중한 그 보증금을 지키기 위해 주의할 점이라든지 뭐 사기 안 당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일단 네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로 계약 전 및 도장 찍기 전 등기부등본 확인입니다. 등기부등본이란 그 부동산을 누가 점유하고 누가 소유하고 있는지, 압류된 건 없는지 등을 알 수 있는 공적인 장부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럼 등기부등본을 발급하시는 방법과 발급 이후 그 등기부등본을 보시는 방법을 아셔야 하겠죠? 등기부등본 발급은요, 인터넷이나 아니면 여러분 주소지 등기소에서 발급하시거나 아니면 부동산 중개사 사무실에서 발급해 달라고 하셔도 돼요. 인터넷에서 발급하시는 게 제일 편하고 쉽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인터넷으로 등기부 등본 발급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되게 쉬워요. 뭐 포털 사이트 검색창에다가 인터넷 등기소라고 쳐보세요. 그러면 대부분 인터넷 등기소라고 이렇게 사이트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클릭을 해보세요. 보시면은 신뢰할 수, 신뢰할 수 있는 사이트 예로 누르시고, 그러면 인터넷 등기소 홈페이지가 나와요. 여러분 여기다가 이제 회원가입 하셔서 하셔도 되고, 아니면 비회원으로도 발급이 가능하니까요. 여기서 보시면은 열람하기 있고 발급하기 있는데, 어, 열람하기 하셔도 돼요. 예, 왜냐하면 이게 칠백 원이고 이게 천 원인데 굳이 삼백 원 더 들여서 발급할 필요는 없잖아요. 확인만 하면 되니까. 열람하기 눌러보시면요, 어, 다음 화면이 또 나오는데 등기부 등본을 열람하는 화면이에요. 여기다가 간편 검색이 있고 소재지번, 도로명 주소, 고유번호, 지도 찾기 있는데, 어, 우리가 제일 쉬운 거는 이제 소재지번을 찾는 게, 왜냐면 제일 익숙하니까, 예, 소재지번을 찾으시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여기 보시면 부동산 구분, 시도, 동, 지번이 있는데, 부동산 구분 같은 경우 눌러보시면요, 이 콤보 박스로 토지 건물, 집합 건물, 토지 건물이 있어요. 여기서 집합 건물이 뭐냐, 뭐 아파트나 오피스텔처럼 호수가 딱 정해져 있는 게 집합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외에는 다 그냥 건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는 여기서 이제 건물을 선택을 해볼게요. 이렇게 하시고, 여기서 이제 또 다음이 이제 시도인데, 눌러보시면 또 콤보 박스로 이제 도나 이게 시가 나와요. 그래서 어 이제 떼시려고 하시는 그 시나 뭐 도를 이제 선-, 클릭을 하셔가지고 선택하시면 되고, 여기다가 동, 전 서초동이라고 할게요. 하시고 지번, 이렇게 딱 눌러보면 이 건물 부동산 딱 나오죠. 이렇게 선택하셔가지고 나중에 이제 그 결제창이 있어요. 그 결제하셔가지고 그거 프린트 하시면 돼요. 이게 끝났어요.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등기부 등본을 발급하시면 됩니다. 되게 쉽죠? 자, 이제 등기부 등본 발급하시는 거는 알겠고, 이제 등기부 등본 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어, 예전 같았으면 이게 가로로 해서 나오는데 요즘에 이렇게 다 세로로 나와요. 자, 그리고 또 말씀드릴 거는 제가 여기 원래 다 지본 다 있고 하는데 제가 개인정보 때문에 다 삭제를 했어요. 그거 다 이해를 하시고, 어, 보세요. 자, 등기부 등본을 보시면 표제부가 있고 갑구가 있고 나중에 또 설명드리겠지만 을구가 있어요. 표제부에는 뭐 건물의 현황, 건물의 내역, 무슨 구조로 이루어졌는지 이런 것들이 나오고, 갑구에는, 어, 현재 소유자 현황, 그 다음에 뭐 압류가 됐는지 가압류가 됐는지 그런 사항들이 나올 거고요. 을구란에는, 어, 근저당권 설정이라든지 이런 설정 사항이 나와요. 근저당권 설정이 뭐냐면 쉽게 말해서 은행 담보대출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자, 그러면 이걸 아신 상, 상태에서 한번 볼게요. 이 표제부는 그냥 아, 건물 내역이 이렇구나, 뭐 몇 제곱미터구나 이렇게 그냥 아시면 되고, 갑구가 중요하겠죠. 갑구는 이제 소유권 보존은 뭐냐면 처음 등기를 한 거를 말해요. 네. 이게 이제 보존 등기가 이제 이전이 되면 이렇게 이전이 되겠죠. 처음 등기한 그 이후부터 해가지고 계속 뭐 이전이 될 수도 있겠죠. 예. 이 순위번호가 계속 늘어나겠죠. 그러면, 그러면 최종 순위번호의 그 소유권자가 바로 소유자예요. 그쵸? 여기서는 이제 등기 명의 표시 변경으로 돼 있는데, 어, 이, 이 사람이 곧 소유자예요. 보시기가. 그렇게 보시면 되고, 제가 아까 갑구란에는 가압류나 압류가 뭐 나온다고 했죠. 근데 여기 보시면 가압류가 살아있어요. 그쵸? 이게 만약에 죽어 있다면 이렇게 빨간 줄이 짝짝 가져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살아있죠. 이런 거는 절대 계약하시면 안 돼요. 어, 임대인이 이럴 수 있어요. 아, 이거 금방 해결해 줄게. 그럴 수 있어요. 절대 하지 마세요. 예. 아니에요. 절대 눈으로 확인하기 전까지는, 이게 말소되기 전까지는 절대 하시면 안 돼요. 네. 아, 그리고 이제 을구란을 볼게요. 아까 제가 근저당권 설정 은행 담보대출이라고 말씀드렸죠? 네. 근데 여기는 이제 빨간 줄을 가져 있죠. 지어졌다는 얘기예요. 그쵸? 근데 만약에 이게 살아있다. 이, 이것저 가압류처럼 살아있다. 이것도 계약하시면 안 되겠죠. 근데 만약에 이럴 수도 있어요. 여러분의 그 보증금을 받고 그 돈으로 은행 담보대출 말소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게 동시에 이루어져야 되겠죠. 그래서, 어, 나중에 또 설명드리겠지만 계약서상의 특약사항에 근저당권을 이제 말소 조항을 넣어가지고 뭐 계약을 하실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등기부 등본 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등기부 등본 보는 방법까지 알아봤는데요. 제가 이걸 몇 번 보라고 했죠? 그쵸? 두 번. 계약 전 그리고 도장 찍기 전.
왜냐하면 그 사이에 임대인이 뭐 담보대출할지 혹은 채권자가 뭐 있어갖고 어, 가압류 걸어놨을지는 그건 모르는 거잖아요. 그쵸? 자, 이렇게 꼭 하셔야 되고, 두 번째로 계약 당일 임대인 신분 확인입니다. 신분 확인은 부동산 중개사도 하는데 여러분도 꼭 하셔야 돼요. 신분증 꼭 확인하세요. 꼭이요. 등기부등본상 소유자하고 그 임대인이 맞는지 꼭 확인하세요. 만약 대리인이 나왔다면 위임장 꼭 확인하시고요. 위임장 확인이 어렵다, 안 써왔다 그러면 전화통화라도 하세요. 그 전화통화 당연히 녹음하시고요. 이걸 안 해준다? 계약하지 마세요. 절대 계약하지 마세요. 아니 솔직히 임대인이 떳떳하다면 안 해주겠습니까? 뭔가 꺼림칙하니까 안 해주려고 하겠죠. 아시겠죠? 자, 세 번째로 계약 이후 전입신고 확정일자 받기입니다. 그래야 나중에 문제가 생기더라도 여러분이 다른 제삼자한테 대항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걸 법적인 용어로 대항력이라고 하는데요. 반드시 계약 당일에 계약하신 이후에 귀찮다고 안 하시지 마시고 짜장면 드시기 전에 주민센터에 가셔서 먼저 꼭 하시고 짜장면 드세요. 네. 이걸 왜 그렇게 빨리 하라고 하냐면요. 만약 집주인이 땀만 먹고 담보대출을 받으려고 한다고 하면요. 만약 근저당권 설정 날짜가 만약 여러분의 전입신고 날짜보다 앞서 있다? 이건 말할 것도 없이 여러분의 소중한 돈 보호 못 받는 거고요. 만약 같은 날짜다? 그래도 여러분의 소중한 돈 보호 못 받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근저당권 설정은 그 등기 한 날 즉시 효력이 발생되는데 전입신고는 그 다음 날부터, 그 전입신고 한 그 다음 날부터 효력이 발생하게 되거든요. 아시겠죠? 그러면 어떡하느냐? 이걸 계약서의 특약사항에 꼭 기재를 하셔야 돼요. 어떻게 작성하느냐? 여러분이 전입신고 한 날과 그 다음 날까지 해서 임대인이 근저당권 설정이나 이런 것들을 하지 못하도록 특약사항에다가 기재하셔야 되는 거예요. 만약 오월 팔일에 전입신고 할 것 같다라고 하시면 오월 구일에 효력 발생이니까 오월 구일까지 등기부 현 상태를 유지한다. 내지는 오월 구일까지 근저당권 설정을 하지 않는다 라고 작성하시면 되는 거예요. 바로 이렇게요.
And if I say it enough, it gets ingrained in my head, and I start to see.
자, 네 번째로 잔금 지급은 반드시 임대인 명의 통장에 넣어라 입니다. 그래야 추후 법적인 분쟁 발생 시에 문제가 없어요. 제가 이걸 어떻게 작성하는지 지금 알려드릴게요.
네, 사실 계약금이나 잔금은 임대인의 계좌로 반드시 입금을 해야 되고요. 그게 원칙이에요. 이렇게 해야만 어, 어, 나중에 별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임대인이 계속 다른 사람의 명의로 어, 통장으로 입금한다라고 하시면 계약하지 마세요. 진짜로 하지 마세요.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그런데 여러분이 만약에 이 부동산을 정말 놓치기 싫고 정말 좋은 부동산이다 라고 하시면 어, 부득이 이렇게 쓰세요. 진짜 그러실 거면. 어떻게 쓰시냐면요.
Rules. And imagine a utopia.
이렇게 쓰세요. 임대인이 지정하는 다음 계좌로 입금한다 해서 그 명의 통장, 그 계좌 정보를 여기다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이 방법밖에 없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계약금이나 잔금은 반드시 임대인의 계좌로 받으세요. 네.
자, 이렇게 네 가지 말씀드렸고, 끝으로 말씀드릴 것은 임대차 계약도 무리 없이 잘 했는데 나중에 집을 나갈 때 보통 임대인들은 새로운 임차인이 들어와야지 그 돈으로 여러분에게 보증금을 빼줄 텐데, 이럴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바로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 제도가 있거든요. 이걸 꼭 이용하시고요. 자, 음, 이렇게 해서 임대차 계약 관련해서 여러분의 소중한 보증금을 지키기 위해 주의할 점이라든지 사기 안 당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사실 우리나라엔 좋은 임대인도 많지만 악덕 채무자인 임대인도 많은 게 우리네 현실이라서, 이런 악덕 채무자 임대인으로부터 어떻게 하면 여러분의 소중한 돈을 그나마 지킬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